이 일들로 참 마음이 울적하고 어렵습니다. 참 우울한 가운데 있고 또 참 마음이 무거운 가운데 지나는데, 이래서는 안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 기운 차리고 정신 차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오늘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속히 우리 여러분 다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고 또 정상적인 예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실 줄로 믿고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반드시 이 어려움을 이겨내십시다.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또 위로하고 또 용기를 주고 희망을 주고 그래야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십시다. 우리 잘 이겨내십시다. 그러고서 잘 이겨내십시다. 잘 버텨내십시다. 잘 버텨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소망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게 되는데요. 로마서 12장 12절의 말씀을 기억하지요. 소망 중에 즐거워하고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 3서의 말씀 또 우리의 마음속에 새겨 넣어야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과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간구하심이 우리 안에 기도로 터져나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8장 35절의 말씀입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그러면 37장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넉넉히 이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 앞으로 이제 건강에 대한 그런 개념들이 많이 관심들이 더 높아지게 될 겁니다. 아마 면역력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지게 될 것이고, 아마 이런 개인 위생 또 방역 이런 데 대해서 아주 각별한 관심들을 우리가 더 갖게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일들을 겪으면서 우리가 몸, 육체의 건강도 너무너무 중요하죠. 이 육체의 건강 중요하지만 그만큼 또 우리가 관심 갖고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이 정신적 건강, 영적인 건강, 심리적인 것, 이런 것들. 성경의 표현대로 말하면 이런 영적이거나 정신적이거나 심리적인 것을 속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겉사람뿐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도 강건해야 되겠다. 내 영혼이 잘됨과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된다고 강건한다 하셨으니 우리의 속사람의 강건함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속사람이 더 강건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속사람이라고 말하면 마음이죠. 마음. 우리 마음이 강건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우리의 심령이, 정신이, 우리 멘탈이 좀 강건해야 되겠습니다. 심리적으로도 좀 안정과 평안을 누리게 되길 축복합니다. 믿음이, 용기, 정의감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 안에 잘 살아서 역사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어려움도 위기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정신력들을 오늘 우리가 더 강건하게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속사람이 강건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런 속사람이 약해지면 자꾸 걱정이 들어오죠. 걱정이 커지면 두려움이 됩니다. 두려움이 커지는 것이 공포예요. 그게 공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람이 이렇게 공황에 빠져서 패닉이 되면 이성적인 판단을 하지 못하게 됩니다. 정상적인 판단력을 상실하게 되고, 그러게 되면 자꾸 책임을 전가하고 책임을 회피합니다. 다른 사람을 미워하게 됩니다. 다른 사람에게 핑계를 댑니다. 혐오하게 됩니다. 사람이 폭력적으로 치우쳐 갈 수 있는 위험성이 굉장히 많아집니다. 자신감 떨어지게 되고요. 자꾸 마음이 위축돼서 이거 안 되나 보다, 안 되나 보다. 한숨만 푹푹 쉬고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속사람을 강건케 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게 되면 오늘 우리가 우울증에 시달리게 되고 불면증에 시달리게 되고, 그래서 참 우리의 삶의 전체가 다 파괴되고 말 것입니다. 심리적인 공황은 더 큰 위기를 초래하게 되는데요. 이 지금 경제 문제가 이제 앞으로 심각해질 것 같아요. 그럴 때일수록 오늘 우리가 더 든든하게 하나님 주신 마음을 통해서 승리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경제를 가리켜서 심리라고도 말하거든요. 이 경제는 심리적인 영향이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경제활동이 위축이 되면 이거보다도 훨씬 더 큰 위기에 우리가 봉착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꽉 붙잡아야 되겠습니다. 굳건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좀 희망적으로 생각하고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우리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희망의 의식을 갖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근데 무조건 잘 되고 무조건 희망이 있고 무조건 긍정적이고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근거가 있습니다. 그 근거는 어디에 있느냐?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요. 오늘 본문의 말씀의 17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신다 그랬어요. 우리의 믿음 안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6절에 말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이 충만하면 우리의 속사람의 강건함을 힘입어서 어떤 영적인 심리적인 위험도 다 이겨내고 하나님 주신 능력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초대교회에 예수님이 떠나신 다음에 제자들은 사실 걱정이 많았습니다. 두려웠습니다. 주님이 안 계신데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말씀에 생각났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너희는 한데 모여서 기도해라. 120명의 제자들이 골방에 모였습니다. 다락방에 모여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찾았습니다. 저들은 광장으로 나아가지 못했던 이유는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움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성령이 임했습니다. 저들이 성령 받자 달라졌습니다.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용기가 나타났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골방에 모여서만 있을 게 아니라 예수를 증언해야 되겠다. 주님을 드러내야 되겠다라고 하는 용기를 갖고 나아가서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켰던 초대교회의 제자들을 오늘 우리 마음속에 새겨넣으시기를 바랍니다. 저들이 사도행전 2장에 그렇게 성령을 받고 나서 3장에 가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러 나아갑니다. 그전에는 골방에 모여 있다가 이제는 하나님 성전에 나가서 우리가 기도하리라. 그 제9시 기도 시간에 성전을 향해 나아갈 때에 성전 미문 밖에 앉아있는 그 걸인을 붙들어 세우지 않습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의 손을 잡아 일으키 세우니 그의 발과 발목이 힘을 얻어서 함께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면서 저 성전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였던 그 역사가 성령 충만을 받은 우리 안에 나타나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여러분 가운데 성령 주셔서 이 시대를 일으켜 세우는 역사가 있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어려움을 일으켜 세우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성령 충만하십시오. 자신감과 용기를 갖게 되기를 바랍니다. 소망과 희망을 갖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육신도, 우리의 영혼도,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삶도 하나님이 주시는 강건함을 덧입어 승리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17절의 말씀에 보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지기를 간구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영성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의 영역이냐 하면 뿌리의 영역입니다. 보이지 않는 곳이죠. 근데 이 뿌리의 영역, 기초가 튼튼해야 나무가 잘 자랍니다. 이 뿌리가 무너지면, 우리의 영성이, 우리의 믿음이 무너지면 아무리 겉모양이 화려해 보여도 그거는 허울뿐입니다. 제가 예전에 고발 뉴스 이런 거 뉴스에서 하는 거를 보는 게 기억에 잊어버리지 않는 게 있습니다. 고속도로 도로를 하나 싹 깨끗하게 놓고 거기에 가로수를 심었어요. 가로수를 쭉 심었는데 이 가로수가 점점 점점 시들어 말라서 죽는 겁니다. 뭐 물도 줘봤겠죠. 비료도 줘봤겠죠. 영양제도 다 꼽아가지고 거기다 나무마다 영양제를 다 줬는데도 점점 점점 말라 죽어요. 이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이럴 리가 없는데. 잘못 심었나? 뭐 수종이 안 좋았나? 결국은 한 그루를 나무를 하나 뽑아봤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그 나무를 심을 때 그 뿌리에 비닐봉투를 안 벗기고 심은 거야. 그러니 백약이 무효죠. 소용이 있나? 그때 제 기억에 60억인가 80억 원어치를 심어놨는데 그걸 다 날렸다.
비닐봉투 씌운 걸 그대로. 뿌리가 살지 못하면, 뿌리가 뻗지 못하면 백약이 무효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 어려울 때 우리의 영성, 우리의 마음, 우리의 중심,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의 기운이 흘러넘치도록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견뎌낼 수 있습니다. 이겨낼 수 있습니다. 시편 1편의 말씀에 우리에게 복 있는 사람 어떤 사람이냐 하면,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이 뿌리를 뻗어나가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시절을 쫓아서 과실을 맺고 사철 그 푸른 잎사귀가 나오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우리가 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믿음 뿌리가 든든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강건하여서 언젠가 좋은 열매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이가 점점 들면서 노화라는 걸 경험하지 않습니까? aging이 되는 것이죠. 이 노화가 결국은 탄력이 떨어지는 겁니다. 피부 탄력이 떨어지고 상처 이렇게 있으면 예전에는 하루 이틀 지나면 낫는데 요즘엔 잘 안 낫고 <laughs> 덧나고 이러는 것이 이제 노화죠. 이 회복력이 떨어진다. 회복 탄력성이라는 것이 이제 떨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몸의 문제, 피부의 문제만이 아니라 우리 마음도 그런 것 같아요. 이 마음도 이게 노화가 되거나 탄력이 떨어지면 그게 무슨 작은 상처만 받아도 그냥 크게 넘어집니다. 누가 뭐라고 그냥 별거가 아닌데 그냥 그게 그냥 상처가 돼가지고 끙끙끙 앓고선 그게 병이 되고 그게 힘이 들어서. 이게 오늘 우리의 다 마음의 문제, 우리 속사람이 약해졌을 때 생기는 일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이런 회복의 탄력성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오늘 우리가 영육간에 강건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피부도 말이에요. 크림도 바르고 리프팅? 예, 잡아 끌어올리는 거예요, 리프팅? 처지니까 자꾸. 주름을 핀다 그러고 거기다 뭘 넣기도 하고 막 그런다면서요. 여러 가지 우리의 노화 방지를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는데 영적인 노화 방지를 위한 노력을 오늘 우리가 해야 됩니다. 그게 뭐냐 하면요, 하나님 은혜 사모하는 겁니다. 매일매일 은혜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 주시는 말씀으로 살기를 힘써야 하고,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늘 새 영을 내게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 은혜를 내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로 살기를 원합니다. 기쁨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영적인 기대감이 여러분 있게 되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좋은 것으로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죽는 길로 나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살 길로 하나님 인도해 주시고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이 오늘 우리를 살리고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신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속사람이 강건한 사람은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증거를 갖고 있습니다. 그 증거가 뭐냐 하면 기쁨이 있는 거예요. 기쁨이. 여러분, 이 기쁨을 빼앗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살다 보면 불쾌하고 속상하고 무시당하고 화나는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짜증스러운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여러 가지 모양으로 봤을 때 우리 삶은 참 불편하고 불쾌한 일들, 마음에 들지 않은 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가득한 그런 것들이 다 도사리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고 강건한 믿음의 은혜의 축복을 살아가려면 이것들을 잘 다룰 수 있어야 되는데, 환경을 다루는 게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이 이제 죽게 될 것이다, 고난받아서 너희들을 떠나게 될 것이라 말씀하시는 요한복음 16장의 말씀에 이렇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이 말씀이 얼마나 위로가 되든지 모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지금 오늘 우리 가운데 우리 주님이 함께 하셔서 너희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너희 기쁨, 너희가 우리가 다룰 수 있다는 겁니다. 주변에 일어나는 환경과 상황들을 오늘 우리가 다룰 수 없다 할지라도 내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주님과 동행하면서 너희의 기쁨을 다룰 수 없다. 다룰 수 있다. 내 안에 있는 이 주님의 주신 은총과 축복을 누구에게도 뺏기지 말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화가 날 때, 힘들 때, 어려울 때, 마음이 심란할 때, 부정적인 생각이 많이 들 때 이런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내 기쁨을 빼앗을 자가 없으리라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에 우리의 능력 가운데 오늘 우리는 반드시 이겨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아산병원에 가서 며칠 이제 검사도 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제 주차할 거기가 얼마나 사람들이 많습니까? 가보신 분들 많죠. 그 주차장이 얼마나 넓습니까? 주차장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넓잖아요. 근데 주차할 데가 없어요. 아무리 뱅뱅뱅뱅뱅뱅뱅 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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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주차를 기다리고 있는데 누가 이렇게 이제 꼭 나갈 것 같아요. 그래서 나갈 것 같아서 난 이제 거기서 한참 기다리고 이렇게 있는데 그 사람이 아니나 달라 싹 나가는데 그 자리에 그냥 싹 누가 쏙 들어왔어요. 그런 경험들이 있으시죠? 그 얼마나 화가 나고, 이거 내 차례인 건데 법으로 정해진 건 아니지만 어찌됐건 이게 내 차례잖아. 그냥 내가 크락션을 빵 올리고선 그건 내 차례, 당신 차 빼쇼. 그러 랄 찰나에 차 속에 라디오에서 내 기독교 방송 틀고 있었는데 아마 이리 찬송이었던 것 같아요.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뭐.
그래서 문득 드는 생각이, 아, 당신이 내 주차 자리는 빼앗을 수 있을지 몰라도 내 안에 있는 주님의 기쁨을 빼앗아갈 수는 없다. 내 안에, 내 삶에, 내 공간 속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위로의 은총을 누구도 빼앗길 수 없다. 여러분, 성령 충만하셔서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은혜 안에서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능력을 통해 기쁨을 꼭 간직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자존심을 짓밟고 고약한 술수를 쓰고 반칙을 일으키고 할 때마다 선포하십시오. 누구도 내 기쁨을 빼앗아갈 수는 없느니라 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신 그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티모시 제닝스라고 하는 정신과 의사인데 의학 박사입니다. 이분이 뇌, 마음 이런 책들을 아주 써서 아주 굉장히 좋은 그런 내용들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그 책의 내용에 보니까 2011년도에 예일대에서 있었던 실험입니다. 이분이 관심이 뭐냐 하면 우리의 마음이요. 마음이 어디서부터 시작돼요? 마음이. 가슴에 있는 거잖아요. 마음이 아픈다 그러면 가슴이 아픈 거 아니에요? 근데 이 마음이 시작되는 것이 뭐냐면 우리 결국은 사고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지 여기에서 뭐가 움직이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기는 이제 신경 전달 물질이든지 호르몬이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작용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이 생각에서, 사고에서부터. 그럼 사고를 관장하는 것은 우리의 뇌에서부터 이루어지는 일인데, 이런 것들을 이제 실험하기 시작하는데 한 가지 실험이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두 그룹을 나눠가지고요. 한쪽 그룹에는 건강한 주스를 만들어서 건강 음료를 잘 주었습니다. 한쪽 그룹에는 지방하고 그냥 당분하고가 그냥 가득 든 그런 주스를 만들어서 이만큼씩 줘서 먹였습니다. 건강 음료를 먹은 쪽은 건강해졌겠죠. 반대로 건강하지 못한 음료를, 그러니까 막 지방도 많고 막 당분도, 그러니까 말하자면 콜라 같은 거를 그냥 이만큼씩 먹인 쪽은 한참 지나고 났더니 이쪽은 건강해졌고 이쪽은 건강 수치가 나빠졌습니다. 이건 뭐 당연한 실험이죠. 당연하게 그렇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일어났는데요. 사실은 건강하다고 생각했던 것, 건강하지 못하다고 생각했던 이 주스가 다 같은 거였다는 사실. 그 플라시보 효과라는 걸 아시죠? 그러니까 역플라시보 같은 거죠. 그래서 이 실험은 무엇을 말하냐 하면 사람이 어떤 것을 믿느냐에 따라서 뇌가 작동하는 게 바뀌고 마음이 움직이고 거기에 따라서 몸도 바뀐다는 것입니다. 몸에도 영향을 줘서 건강의 수치로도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실험 결과는 오늘 우리에게 이걸 가르쳐줍니다. 얼만큼 오늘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잘 믿느냐, 그 믿음이 중요하시다.
그래서 믿음이 허황된 일이 아니라 이 우리가 간직하고 있는 이 믿음이, 진실한 믿음이 우리를 하나님 주신 은혜의 충만한 능력 가운데 우리를 강건하게 세워주는 역사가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믿음이 중요해요. 지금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지금 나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굳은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무엇을 믿고 있습니까? 돈을 믿고 있습니까? 권력을 믿고 있습니까? 세상의 의학 지식을 믿고 있습니까? 그런 거 다 한꺼번에 날아가는 일들입니다. 우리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시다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집에 가서 자녀들한테 그런 믿음을 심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너에게 위대한 계획을 갖고 계세요. 하나님 너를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어. 하나님 너에게 위대한 재능을 주셨습니다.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 믿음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나는 축복받았습니다. 받았잖아요. 맞습니까? 난 축복받았습니다. 나는 구원받았습니다. 나는 능력받은 사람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이 나에겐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이 우리 안에 귀한 손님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 주님은 나에게 주인이 되셔야 합니다. 마더 테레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나는 한 연약한 작은 여인에 불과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이 일들을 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아가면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 주시는 비범한 역사들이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4장 13절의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하신 이 믿음 가지고 우리 속사람의 강건함을 덧입어서 하나님 주시는 위대한 역사들을 통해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믿음 있는 사람에게 열심히 이제 초신자가 예수님을 믿고 참 잘 믿고 있었는데 친구가 옆에서 자꾸 방해를 합니다. 너 예수님 믿어? 잘 믿냐? 예수님에 대해서 아냐? 알면 얼마나 아냐? 예수님 어디서 태어났냐? 예수님 언제 돌아가셨냐? 몇 살에 돌아가셨냐? 뭐 예수님 사신 거 뭐 아는 거 있으면 얘기 좀 해봐라. 이 얘기하는데 이 양반이 아, 난 잘 모르겠어. 아무것도 잘 모르겠어.
그것도 모르면서 무슨 예수 믿냐? 그 무슨 교회 다니는 사람이냐? 그리고서 자꾸 놀리는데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그래 맞아, 나는 아는 게 아무것도 없다. 근데 내가 확실히 하나 아는 거 있는데, 내가 이전에는 주정뱅이였고 이전에는 말을 함부로 하고 그냥 욕하고 다니고 고집센 사람이었고 빚쟁이였고 허랑방탕하게 살아. 우리의 가정은 엉망진창이었는데, 그런데 지금은 술도 끊었고 빚도 갚았고 가정은 화목해졌고 집에서는 찬송하고 예배하고 일주일 내내 예배 사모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기를 꿈꾸는 나는 완전히 새로운 삶이 되었다는 건 내가 분명히 안다. 다른 건 몰라도 난 그거 하나는 분명히 안다. 그렇습니다. 겉사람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지식으로 알려고 하는지 모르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우리의 속사람은 자신의 변화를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아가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놀라운 변화가 하나님 주신 은혜의 능력 가운데 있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건강하기 위해선 좋은 것을 먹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속사람의 강건함을 위해서는 은혜를 사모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들을 우리 안에 늘 새겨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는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말해요. 신령한 젖을 사모하십시오. 그래야 오늘 우리가 우리의 영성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회복되어 강건케 될 수 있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게 아니라 했습니다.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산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10장 9절에 이 책을 먹으라. 천사가 요한 앞에 이 책을 먹으라. 그래서 이 책을, 이 두루마리를 씹고 삼키고 소화시켜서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능력 가운데 우리가 서게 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주시는 능력의 사람으로 굳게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어느 해안가에 갈매기들이 갑자기 무더기로 죽었습니다. 왜 그랬나? 관광객들이 주는 그 사탕, 과자 이런 걸로만 얘네들이 실컷 먹다가 관광객이 어느 날 갑자기 뚝 끊겼습니다. 요즘 같은 일이 생긴 거죠. 관광객이 뚝 끊기니까 그러면 다시 갯벌에 나가가지고 바다에 나가서 그 물고기도 잡아먹고 벌레도 잡아먹어야 될 텐데 그거는 맛이 없어. 결국 그걸 다 받아 먹지 못하고 그 달콤한 세상의 것을 지내다가 이들은 다 갑자기 죽고 말았습니다. 세상에 주는 달콤한 음식을 너무 좋아하면 우리는 신령한 영적인 미각을 잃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울 때일수록 힘들 수 있도록 주의 말씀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이 하나님 주신 능력 안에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새 힘과 권능을 덧입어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속사람이 강건하면요, 보는 것도 달라지게 됩니다. 관점이 달라집니다. 하나님의 관점을 갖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위기도 기회로 만들어갈 수 있는 능력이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 있습니다. 이런 거 세상 사람한테 기대할 게 아닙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이, 야, 이게 위기구나. 근데 이 위기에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겠구나. 이 위기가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 기회가 될 수 있겠구나. 지금은 위기지만 영적인 기회로 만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주님 사모하는 기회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예배를 사모하는, 예배의 본질을 회복하는 기회로 삼아야 되겠습니다. 더 크게 생각할 줄 알고, 더 넓게 생각할 줄 알고, 더 넉넉하게 풍요하게 하나님 주신 은혜들을 우리가 전하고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로 이 위기를 극복해 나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닭과 독수리 큰 차이가 뭐냐 하면, 폭풍우가 오면 닭은 지 머리, 대가리, <laughs> 날개 품고 그냥 푹. 독수리는 폭풍우가 오면 날개를 피고 그 바람을 맞서서 더 멀리 날아가는, 우리는 영적인 치킨이 아닙니다. 치킨이 아닙니다. 맞죠? 우리는 하나님 여호와를 앙망하는 독수리가 되어야 됩니다. 우리의 영혼이 강건하여서 하나님 주시는 능력 안에 굳게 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장석주 시인이라는 분이 대추 한 알이라고 하는 시를 쓰신 거를 봤는데요. 시를 한 편 읽어드릴게요. 대추 한 알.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게 저 혼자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땡볕 두어 달, 초승달 몇 날. 자연이 되는 건 없습니다. 둘러보고 돌아보면 참 고맙고 기특한 일들이 많습니다. 잘 견디고 이겨내십시다. 반드시 하나님 믿음으로, 속사람의 강건으로, 우리의 뿌리의 든든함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영적인 뿌리를 내리고 있으면 좋은 열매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려운 때입니다. 우리의 영과 육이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소원합니다. 우리의 겉사람뿐 아니라 우리의 속사람, 하나님 주시는 은혜 안에서 위기를 잘 이겨내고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우리 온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큰 풍랑과 폭풍우가 밀려오는 이 엄중한 상황 속에 우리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이 어려울 때일수록 믿음의 눈을 크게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성, 우리의 속사람, 그 믿음의 뿌리를 주께 든든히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여서 이 위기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 주시는 구원의 확신과 은혜와 평강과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위로를 전하며 증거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354장.